예쁘네. 왜 저리 억울해 보이지, 콩이?
김대호 섬유.
다 먹었어, 콩아. 없어. 끝. 올라오세요. 끝. 없어요. 없어요. 형아가 간식 준대, 저기 있는 거.
그래 그렇지 않아.
이렇게 슬프게 쳐다보는데 하나 줘라.
저거 다 먹으면
콩이 저 밥 다 먹으면 형아가 깎아준대.
콩이 바보라서 못 알아.
맘마 저거 밥 다 먹으면 사료, 맘마 저거 5개 남은 거 다 먹으면 형아가 깎아준대.
바보라서 못 알아듣는다니까.
저거 밥 다 먹어봐. 밥. 밥 다 먹어, 밥. 밥, 밥. 밥 다 먹어, 밥. 밥 남은 거 빨리 다 먹어, 가서 밥. 밥. 깎아줄게. 그러니까 깎아는 주는데 밥을 다 먹으면 준다고, 밥.
바보라서 못 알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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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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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밥 다 먹어, 밥.
그래서 콩이 가서 유튜브 찾았지.
밥 먹고 와, 밥. 이거 다 먹어요, 빨리. 암냠냠 하세요. 이렇게. 암냠.
맞아, 네 말대로 똑같이 철도 하나 했네. 소리로. 김밥이 좋네.
야, 왜 뱉어? 야, 왜 뱉어? 다 먹었네. 아이고, 착하네. 아이고, 예쁘네. 형아, 깎아주세요, 해, 형아.
형아 깎아주세요. 깎아주세요. 한 3개만 줘. 앉아. 콩이 앉아. 옳지 착해.
한 끼 안 맵다.
그럼 5개 줘라. 양치껌 줄게, 양치껌.
앉아. 앉.
손 올려.
손.
<laughs> 손을 격정적으로 줘.
손. 하이파이브.
<laughs> 하이파이브 격정적으로.
코.
<laughs>
앉아.
원래 밥 먹으면 주는 건데 왜 시키냐고 짜증내. <laughs> 그 들고. 야, 우리 바보 아니거든. 니 밥 먹고 간식 먹고 양치껌 먹었으면 다 먹었지. 또 더 달라기 있기.
계란이야.
없는데? 하나도 없어?